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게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회원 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해 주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레퍼로 코드 확인해 주시고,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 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릭 투 베리파이 눌러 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의 어플이 필요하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주시고요. 접속해서 로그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 한번더 확인해서 큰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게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outh k 확인 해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퍼스트 네임의 이름, 라스트 네임의 성을 둘다 한글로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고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네이블 카메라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티케이터 눌러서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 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 네, 플러스 버튼 설정 키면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거래소라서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됩니다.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테더를 옮겨주시면 되는데 우측 상단에 지갑모양 눌러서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다른 네트워크보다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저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 됩니다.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수 창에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만큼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 이 화면으로 넘어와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 주시고요. 입금처도 비트겟으로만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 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시면 여러 가지 채널이 나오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어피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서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비트겟에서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주시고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어베일러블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랑스 팟에서 2 USDT 퓨처로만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X버튼 눌러서 컴펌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요 레버리지로 활용하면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선 포지션에 진입하기 전에 몇 가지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보시면 이 그래프 모양이 있는데 이걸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즈 밴드, 이동평균선인 무빙 에버리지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여러 그림 도구들 중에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어렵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희가 10배를 설정을 하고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서 롱 포지션은 100%의 수익을 보는 방식이고요, 숏 포지션은 100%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릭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TP SL 밑에 이 연필 모양을 눌러서 입절가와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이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트겟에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게 되면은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익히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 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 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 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